안녕하세요. 세일즈먼트를 알려드리는 분양킹 이광훈 본부장이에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오랫동안 고객의 기억에 남을 수 있는지 그런 영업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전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고객한테 어필을 할 수 있는지, 이 물건에 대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반복해서 얘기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있고, 그리고 강조하는 액센트를 넣는 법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도 스토리텔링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게 고객의 뇌리에 남게 하는 방법인데요. 간단하게 영어로서 제가 예시를 한번 들려드렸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영어로 에셋이라는 게 재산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기억에 남지 않아요. 그래서 스토리텔링이 들어가요. 에셋, 애, 셋. 애가 3명이다. 그럼 무슨 뜻이냐? 애가 3명이니까 재산이 될 거 아니에요. 자, 스토리를 넣는 순간 고객의 뇌리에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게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하나 더 중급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스토리텔링에다가 감정을 넣으세요. 감정을 넣으면은 더욱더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방금 말했던 에셋이라는 스토리텔링으로 애가 3명이다. 여기에 감정을 넣어볼게요. 어떻게 하다가 새 쌍둥이를 낳게 된 엄마가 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애기 3명 키우기 어렵잖아요. 다 커가지고 첫째는 금을 만드는 사람이 됐어요. 둘째는 은을 만드는 사람이 됐고, 셋째는 철, 고철, 동메달 이런 거 고철을 만드는 사람이 돼가지고, 그래서 엄마가 나중에는 용돈을 받는데 월 300 이상씩 다박다박 받으면서 이 엄마는 너무너무 진짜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리 애기들이 최고다. 역시 애를 셋을 낳길 잘했다. 재산이다. 에셋. 자, 여러분, 스토리텔링이 디테일하고 그리고 감정이 들어갈수록 엄청나게 고객의 뇌리에 남게 되는 겁니다. 요거를 분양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예를 들면은 저희 트리아츠가 군포역 바로 옆에 있는 초역세권 물건인데, 여기가 재밌는 게 2019년도에 6월 달에 SK가 땅을 샀어요. 대기업이 땅 사서 건물을 올리는 곳은 여기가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 12월에, 같은 연도 12월에 이 군포 일대가 국책사업으로 지정이 됐어요. 노후화된 공장단지를 신식으로 바꾸는 시범사업단지에 선정이 된 거예요. 자, 놀랍죠? 대기업이 이거를 미리 알아서 샀을까요? 아니면 몰랐을까요? 더 재밌는 거는 이거는 원래 어디 부지였냐면은 두산 부지였어요. 두산이 먼저 샀는데 경영 악화로 SK한테 넘겼어요. 근데 SK가 혼자서 브랜드 빌딩을 지으려고 했는데 옆에서 태영건설 아시죠? 데시앙으로 유명한 태영건설, 야, 너 혼자만 그렇게 좋은 거 해먹냐, 같이 하자 해가지고 태영건설이랑 SK랑 같이 시공을 해가지고 올리고 있는 게 이게 바로 지금 트리아츠 생각공장이에요. 여기 트리아츠라는. 자, 제가 스토리텔링을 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감정까지 넣으니까 여러분은 아, 이런 생각하겠죠. 대기업은 역시 모든 걸 알고 있어. 그러고 이 트리아츠라는 게 진짜 좋다. 왜? 요새는 시공사도 많이 망하잖아요. 시행사도 많이 망하고. 하지만 여기는 시행사도 SK, 시공사도 SK. 망하지가 않습니다. 요새 같은 시절에는 안전한 걸 투자해야 됩니다. 자, 어떠세요? 스토리텔링을 디테일하게 할수록, 그리고 여기에 감정을 대입을 할수록 고객의 뇌리에 강하게 기억이 남습니다. 메리트를 머릿속에 강하게 남는 법을 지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활용해 보시고, 활용 잘 하시면은 여러분은 영업의 고수가 돼 있을 거예요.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있어요. 물건이 너무 좋아요. 요거는 연면적 74,000평에 지하 3층부터 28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최고급 자재로 만든 하이엔드 건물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낫죠. 대표님 같이 사업을 해서 돈을 버신 분들이 요거를 지금 오셔서 샀어요. 왜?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되고 전매 제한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7년 전에 SK 생각공장 성수동에 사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 제가 아시는 분만 해도 지금 100평 가져가신 분들 있잖아요. 거의 시세 차익이 1,500이 났어요. 25억을 벌었어요. 대표님도 지금 요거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사례를 얘기를 해주는 게 오히려 효과적입니다. 아무튼 백날 물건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스토리텔링으로 감정을 넣어가지고 이야기를 해 나가는 걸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니죠. 꼭 하셔야 됩니다. 내가 남보다 영업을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지가 안 돼 있어요. 이해가 안 돼 있어요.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으로 이 고객한테 왜 이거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충분히 어필을 할 필요가 있고, 이거를 이해하고 납득이 됐을 때 고객은 이 물건을 계약하게 되는 겁니다. 이상 세일즈먼트를 알려드리는 이강호 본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세일즈먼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